네, 안녕하세요. 김하희쌤입니다. 중개사법 좀비 기출특강 진행하겠습니다. 교재는 좀비 기출문제집이고 구입 방법은 영상 제일 마지막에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부터 좀비 기출특강은 민법과 중개사법 다 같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주 오 일간 다섯 번 올려드리겠습니다. 토, 일요일은 다시 한번 복습 쭉 하세요. 문제집 계속 반복해서 복습해주세요. 이 시간에는 개업공인사 등의 결격사유를 공부하겠습니다. 이 개공 등 하면 중개업에 종사하는 모든 사람을 말하죠. 뭐 개공, 소공, 임원사원, 보존까지 다 말하고 이 개공 등이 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중개업에 종사할 수 없는 사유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엄청 중요하고 당연히 시험에 안 내는 게 이상합니다. 그래서 암기법을 꼭 외우셔야 돼요. 자, 우리가 이렇게 외웠죠. 그러니까 이론 강의 꼭 보셔야 됩니다. 자, 금정면이 있죠. 금정면이라는 데서 삼 년 동안 유튜브로 한 달에 이삼백원 버세 하면서 자취 삼 년 했죠. 자취 삼 년 할 때 발생한 일인데 하루는 술 마시고 늦게 들어왔어요. 술 마시고 자정에 들어 자정에 자정에 술 취한 나를 무정, 무정하게 제파로 등쳤스, 등을 딱 쳤어. 등쳤스. 여러분 외워야 돼요? 쓰기만 해야 돼요? 외우셔야 되죠? 쓰기 결사 반대. 외우셔야 됩니다. 쓰기 결사 반대. 하나씩 보겠습니다. 금정면 삼 년이 이제 금고 이상 실형 선고받고 종료되거나 면제, 면제가 특별사면이죠. 면제받으면 삼 년간 결격입니다. 다음 집행유예죠. 집행유예 기간 만료되고 투투, 이 년이 지나지 아니한 자. 그러니까 선고유예는 결격사유가 아닙니다. 형 선고유예는 선고도 안 했어요. 그러니까 중개사법에서 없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근데 집행유예는 선고했지만 집행을 유예, 집행을 미룬 거죠. 이건 선고했어요. 깜빵 가는 걸 미뤄준 겁니다. 그래서 선고유예는 결격이 아니고 집행유예 기간이 만료되고 이 년이 지나지 아니한 자가 결격입니다. 다음 한 달에 이삼백원 퍼센트인데 이 법이죠. 우리 중개사법으로 삼백만 원 이상 벌금, 벌금이에요. 벌금. 벌금 받고 삼 년 지나지 아니한 자입니다. 그러니까 벌금은 이 법이죠. 다른 법 위반 벌금은 결격이 아닙니다. 다음 삼백만 원이죠. 다음 과태료가 아니에요. 그리고 세가 삼 년, 삼 년 지나지 아니한 자. 자격취소 삼 년입니다. 자격취소 당하면 삼 년간 결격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삼 년간 시험도 볼 수 없죠. 삼 년간 공인중개사도 될 수 없습니다. 여기 있는 다른 결격 사유는 중개업에 종사 못하지만 자격증은 취득할 수 있어요. 자격증을 미리 따둘 수 있습니다. 근데 자취 삼 년 예에는 시험도 못 봅니다.
다음 발생하는 법인에서 업무정지 사유가 발생한, 발생한 당시의 사원 또는 임원이었던 자입니다. 업무정지 처분 당시 틀려요. 업무정지 사유가 발생한, 나쁜 짓 할 때, 그때 있었던 임원 사원입니다. 자격정지가 자정, 자격정지, 무정이 업무정지 기간, 업무정지, 제가 제한능력자, 제한능력자는 인생은 미완성, 노래하시죠? 인생은 미완성, 미한성, 미성년자, 피한정후견인, 피성년후견인. 그럼 피특정 후견인은 없어요. 피특정 후견인은 제한능력자가 아니라 중개업 종사할 수 있습니다. 등록할 수 있어요. 파가 파산 선고받고 복권되지 아니한 자, 파산입니다. 개인회생 없어요. 다음 등처스가 등록 취소 삼, 삼 년, 등록 취소 삼, 삼 년입니다. 등록 취소가 되면 삼 년간 결격인데 등록 취소가 되더라도 이 삼, 삼 년을 적용되지 않는 게 있어요. 기가 등록 기준 미달로 등록이 취소가 되면 삼, 삼 년 안 지나도 등록할 수 있고, 지금 결격사유, 여기 결격에 해당되면 이 기간만 중개 못하는 거죠. 이 결격사유로 등록이 취소가 돼도 여기다가 삼 년 삼 적용하지 않습니다. 사망해산도 삼, 삼 년 적용하지 않아요. 다시 외워봅니다. 자, 금종면허 삼 년 동안 유튜브로 한 달에 이삼백은 퍼세 하죠? 그러니까 유튜브 하려고 시골 면단위 가서 중개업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직접, 직접 농지 같은 거 전원주택 직접 다 드론 촬영해서 유튜브에 올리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조회수 엄청납니다. 제 조회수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런 조회수 막 몇만 건, 몇만. 그래서 한 달에 이삼백은 충분히 벌 수 있어요. 다시 금종면에서 삼 년 동안 유튜브로 한 달에 이삼백은 버세 하면서 자취 삼 년 했죠. 그때 발생한 일인데 자정에 무정하게 술 취한 날을 제파로 등쳐 쓰. 쓰기 결사반대 외우셔야 되고 쓰기만 하면 안 됩니다. 여기서 자 삼 년이 총 네 번 나와요. 금종면 삼 년, 이삼백은 버세 삼 년, 자취 삼 년, 등록 취소 삼, 삼 년. 아무데나 삼 년 붙이면 안 됩니다. 그 다음 이 년은 한 번, 유튜브 이 년 튜브 한 번입니다. 그 다음 이 벌금만 이 법이에요. 벌금만 중개사법. 금, 금고 앞에 이 없죠. 집행유예 앞에 이가 없죠. 그러니까 금고와 집행유예는 이 법 다른 법도 다 결격인데 하필 벌금만 앞에 이가 있네요. 벌금만 이 법 위반입니다. 퍼펙트하죠? 이런 암기법은 전국에 저밖에 없습니다. 어느 누구도 흉내 못 냅니다.
자, 문제 풀어봐요. 자, 기출문제집 이십오 페이지입니다. 자, 십 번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법령상 중개사무소 결격사유에 해당하지 않는 자죠. 일 번은 파파, 파산 선고받고 복권되지 아니한 자. 이 번 선고유예 틀렸죠. 선고유예는 형 선고도 안 했기 때문에 결격이 아닙니다. 삼 번 만 십구 세 달하지 아니한 자, 미성년자, 제한능력자. 사 번이 사 번 이, 삼백은 퍼세 공인중개사법 이 법, 이 법이죠. 이 법 위반해서 이 법이죠. 중개사법 삼백만 원 이상 벌, 벌금 선고받고 버세세 삼 년, 삼 년 경과하지 않은 자입니다. 오 번 금종면 삼 년, 금고 이상 실형 선고받고 집행이 종료되거나 면제된 날로부터 삼 년 경과되지 아니한 자죠. 정답은 이 번입니다. 선고유예 X. 자, 십일 번 이십이 년 시월 삼십일이죠. 현재 법령상 개설 등록 결격에 해당하는 자죠. 일 번 선고유예는 아니라 했어요. 이 번 십육 년 사월 십오일 파, 파산 선고받고 어, 복권됐네요. 그럼 결격이 아니죠. 자, 삼 번 도로교통 위반에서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오일 벌금, 벌금인데 이 법이죠. 도로교통법, 다른 법은 아예 결격이 아닙니다. 이, 삼백은 버세, 세, 이 법, 이 법이에요. 사 번 거짓으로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이 개설 등록하여 이천십구 년 십일월 개설 등록이 취소됐네요. 그러면요, 등처스, 스, 삼 년 결격이죠. 근데 십구 년 십일월 달에 등록 취소가 되면 삼 년간 결격이에요. 그럼 십구니까 이십, 이십일, 이십이 년까지 결격인데 이십이 년 십일월까지 결격이죠. 근데 문제가 이십이 년 시월이니까 현재 결격이네요. 삼 년 안 지났죠? 등처스 이게 정답. 오 번 이십이 년 사월 십오일 자격정지 받았어요. 그럼 자격정지는 최대 자정 육 개월이거든요. 육 개월. 그럼 육 개월 지났나요? 이십이 년 사월 십오일이니까 지금 어, 아직 안 지났죠? 어, 지났네요. 육 개월이니까 시월 이십삼일은 육 개월 지났죠. 그러니까 자격정지는 최대 육 개월이라 자격정지 받고 육 개월 지났으니까 결격에서 벗어났죠. 정답이 사 번 등처스 사 번입니다.
네, 십이 번. 갑이죠. 갑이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할 수 있는 경우죠. 결격사유 물어본 거죠. 일 번 갑이 부정한 방법으로 공인중개사 자격을 취득하여 자격 취득 그러면 자취 삼 년이죠. 자취 삼 년, 이 년밖에 안 됐죠. 그래서 얘는 결격입니다. 이 번 갑이 도로교통법 위반해서 금고 이상 실형 선고받고 집행이 종료된 날로부터 삼 년이 지나지 않았죠. 금고는 도로교통법도 다 결격입니다. 이 금종면 삼 년이죠. 금고는 이 법 저법 다 결격이에요. 삼 번 갑이 등록하지 않은 인장을 사용해서 공인중개사 자격이 정지되고 자정, 자정, 자격정지 기간 중에 있네요. 사 번 주의하세요. 갑이 대표자로 있는 개업공인사인 법인, 법인이 사망 해산, 해산해서 등록이 취소된 후 삼 년이 경과되지 않은 경우. 자, 아까 삼, 쓰기 결사 반대, 등록 취소면 스, 스, 삼 년간 결격인데 삼 년 적용하지 않는 게 쓰기 결사 반대, 등록 기준 미달, 그 다음에 결격사유, 그 다음에 이게 사망 해산이네요. 사망 해산은 삼 년 지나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이게 정답. 이 사망해산으로 등록이 취소가 되면 삼 년 지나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그 법인 대표자는 대표자가 갑이죠. 삼 년 지나지 않아도 다른 데 가서 중개할 수 있습니다. 이게 아까 쓰기 결사 반대. 오 번 지문이 길죠. 지문 길면 항상 끝부분 확인. 오 번은 무정, 업무정지 기간이 지나지 않았죠. 그러니까 업무정지 육 개월 이하로 받습니다. 업무정지 기간은 당연히 일 못해요. 삼 번도 삼 번 자격정지 기간 당연히 일 못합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쓰기 결사 반대 그 문제였습니다. 십삼 번 법령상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 결격사유에 해당하는 거죠. 기억 인생은 미한성, 미한성이 결격이고 피특정 후견인은 결격이 아닙니다. 이는 제한능력자가 아니에요. 니은 선고 외에는 없는 거하고 똑같다. 결격이 아니다. 선고도 안 했습니다. 그리고 금고 이상형의 집행유, 유예받고 그 유예기간 중에 있는 자 유튜브죠. 집행유예 기간 만료되고 이 년까지 결격입니다. 디귿은 결격이고 디귿은 리을은 자치 삼 년, 자격취소 삼 년, 자치 삼 년은 삼 년간 결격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정답은 리을, 기역, 니은을 제외한 오 번이 정답, 디귿 리을이 정답이죠.
십사 번 이제 종합문제죠. 법령상 공인중개사 자격, 자격증, 등록증 설명 틀린 겁니다. 일 번 자격증 대여 행위는 유상, 무상을 불문하고 허용되지 않습니다. 이 번은 자격 취득 않은 자가 자신 명함에 부동산 유수, 자, 대표, 대표가 유사명칭이죠. 대표라는 명칭을 기재하여 사용하는 것은 공인중개사 유사명칭에 해당합니다. 대표라는 말을 들으면 자격증 있는 걸로 오인할 수 있기 때문에 유사명칭에 해당합니다. 삼 번은 기니까 안 읽어요. 꼭 삼 번 읽고 사 번 읽어야 됩니까? 길면 안 읽어요. 시험도 꼭 그리 푸세요. 사 번, 사 번부터 봐요. 개업공인사가 등록증을 타인에게 대여했죠? 이거 코미디죠? 여러분, 자격증이요, 등록증이요? 등록증을 대여하는데 자격 취소입니까? 등록 취소죠. 등록 취소. 이게 정답이죠. 자격증을 대여해야 자격 취소, 등록증을 대여하면 등록 취소죠. 이거 완전히 코미디네요. 이거 보세요. 삼 번 안 읽고 풀었잖아요. 그럼 이제 삼 번 읽어봐요. 삼 번 공인중개사가 자기 명의로 개설 등록 마친 후 무자격자 을 써봐요. 을. 무자격자 을로 봐요. 을. 을에게 중개사무소 자 경영에 관여. 누가 관여해요? 을. 무자격자 관여해요. 이익을 분배. 을이 분배받아요. 하였더라도 그 무자격자 을에게 그 다음에 중요하죠. 부동산 거래 중개행위를 하도록 한 것이 아니라면 그 무자격자가 중개 업무 수행 안 했네요. 그럼 이것은 등록증 대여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무자격자도 중개사무소 동업, 같이 동업할 수 있어요. 근데 그자가 중개행위만 하지 않으면 됩니다. 삼 번은 맞는 판례죠. 오 번 자격증이나 등록증을 타인에게 양도 대여하고 또 알선한 자는 일 다시 일 맞아요. 일 다시 일은 일 년 이하 징역 또는 일천 이하 벌금 나중에 공부할 겁니다. 오 번은 맞습니다. 십오 번 법령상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이죠. 개설 등록 틀린 겁니다. 자, 일 번 지문이 길어요. 항상 객관식은 지문이 길면 끝부분 하기. 끝부분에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 할 수 있는가 없는가. 그러니까 결격인가 물어본 거죠. 일 번 사기죄로 징역 이 년 선고받고 그 형 집행이 삼 년간 유예, 집행이 유예됐어요. 유예. 그럼 집행유예 기간 만료되고 이 년이 결격이죠. 유튜브. 삼 년간 유예된 경우 그 유예기간이 만료되고 일 년 지났네요. 아직 이 년 지나지 않았죠? 그럼 결격사유라 등록할 수 없다 해서 맞았습니다.
이 번 배임죄로 징역 이 년 실형 선고받고 그 집행이 종, 종료된 날로부터 금종면 삼 년이죠. 이 년이 경과된 자는 등록할 수 없죠. 삼 년, 삼 년이 경과해야 등록할 수 있습니다. 금종면 삼 년. 그리고 금고 이상은 이 배임죄 같은 이 법 다른 법도 다 결격이에요. 그러니까 벌금만 이삼백은 버세 이 법이었죠. 삼 번 등록관청은 이중으로 등록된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취소해야 한다고 등록 취소해야 된다가 절대적 등록 취소라고 이건 다음에 공부할 겁니다. 사 번 개공인 법인이 해산, 해산하면 등록관청은 사무소 등록 취소해야 된다고 이것도 나중에 다 공부합니다. 오 번 등록관청은 중개사무소 등록증을 교부한 경우 등록증을 누가 교부하죠? 등록증, 등록관청 일단 맞았죠. 교부했죠. 그다음 그 등록에 관한 사항을 다음 달 십 일까지 협회에 통보하죠. 협회가 통계를 뽑으라고 다음 달 십 일까지 통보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금종면 삼 년 이 번이 틀렸죠. 십육 번 결격사유에 해당하지 않는 자죠. 일 번 이삼백은 버세 이 법 중개사법 이 법 맞았고 삼백만 원이죠. 삼백만 원 이상 벌금 선고받고 삼 년 지나지 아니한 자 이삼백은 버세 일 번이 바로 정답입니다. 이 번 금종면 삼 년 금고 이상 실형 선고받고 집행이 종료되거나 면제된 날로부터 삼 년 경과되지 않은 자. 사 번, 삼 번 자치 삼 년 자격 취소되고 삼 년, 삼 년이 경과되지 않은 자. 사 번이 발생한. 사 번 업무정지 처분받은 개업공인사인 법인, 법인의 업무정지 사유가 발생한 당시, 다음 사원 또는 임원도 맞아요. 임원이었던 자로서 당해 개공에 대한 업무정지 기간이 경과되지 아니한 자 발생한입니다. 오 번은 자정, 자격정지 기간, 자격정지 기간. 정답은 일 번이었죠. 십칠 번 결격사유를 모두 고른 거죠. 파, 파산 선고받고 복권되지 않은 자. 니은 피특정 후견인은 결격 아니죠. 결격은 인생은 미한성, 피한정 후견인, 피성년 후견이 결격입니다. 자, 디귿 주의하세요. 공인중개사 자격이 취소된 후 자치 삼 년, 삼 년이 지나지 아니한 임원, 임원이 있는 법인은 결격입니다. 그러니까 법인은 무생물이죠. 임원 사원이 법인을 움직이는데 임원 사원 중에 단 한 명이라도 결격이면 그 법인이 결격이라 중개 못합니다.
자, 리을이 아까 쓰기 결사 반대, 등처스, 등록 취소는 쓰리, 삼 년 결격인데 그 삼 년 적용하지 않는 게 쓰기 결사 반대, 등록 기준 미달, 결격사유 사사 사망 이상. 리을 개공인 법인의 해산, 사망 해산. 그러면 등록 취소 삼 년 적용하지 않아요. 해산으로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이 취소된 후 삼 년 적용 안 씁니다. 그러니까 삼 년 지나지 않아도 중개할 수 있어요. 그 법인의 대표, 대표였던 자는 삼 년 적용하지 않기 때문에 삼 년 지나지 않았죠? 그래도 다른 데 가서 중개할 수 있습니다. 결격이 아니에요. 결격이 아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입니다. 니은, 리을은 결격이 아닙니다. 이렇게 어렵게 되면 리을처럼 쓰기, 결사, 반대 낼 수 있습니다. 십팔 번 이제 개설 등록 설명 옳은 거죠. 기역 피특정 후견인은 사무소 등록할 수 있죠. 특정 후견인은 결격이 아닙니다. 니은 금고 이상형의 집행유 유예받고 그 유예기간 중에 있는 자는 등록할 수 없죠. 유튜브 유예기간 만료되고 이 년간 결격이죠. 디귿 자본금 오천만 원 이상인 협동조합 기본법상 아, 사회적 협동조합은 비영리라 등록할 수 없어요. 비영리라 등록할 수 없죠. 그래서 옳은 거라 정답은 이 번입니다. 십구 번 이제 사무소 개설 등록 결격사유 있는 자죠. 기역 금종면 삼 년 금고 이상 실형 선고받고 집행이 종료되거나 면제된 후부터 지금 이제 이 년 됐죠. 삼 년 지나지 않아서 결격에 해당합니다. 니은 이, 삼백은 벗에 이 법 중개사법 맞았지만 이백만 원 벌금은 결격이 아니죠. 삼백만 원 이상 벌금입니다. 니은은 결격이 아니에요. 자, 디귿 주의하세요. 사원 중 금고 이상형의 집행유예받고 그 유예기간 중에 있는 자가 있는 법인. 그러니까 법인은 무생물이라 임원사원이 법인을 움직입니다. 그럼 임원사원 중에 한 명이라도 결격이 있네요. 지금 집행유예기간 결격이 있죠? 그럼 그 법인이 결격입니다. 그래서 니은을 빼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 이십 번 자, 법령상 이중 등록 및 이중 소속 금지 설명 옳은 거죠? 종합문제입니다. 기역 A군에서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하여 중개하고 있는 자가 다시 A군에 등록하면 같은 시군구도 이중 등록이죠? 맞습니다. 니은 B군에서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하여 중개하고 있는 자가 다시 C군에서 등록해도 이중 등록에 해당합니다. 아무튼 등록은 딱 한, 전국에 한 군데만 해야 돼요.
디귿 개공갑에게 고용되어 있는 중개보조는 개공인 법인의 을, 임원사원 될 수 없죠. 중개보조원 등 개공의사 등 등은 이중소속 할 수 없습니다. 리을 이중소속 금지 위반하면 일 다시 일, 일 년 이하 징역 또는 일천 이하 벌금에 처합니다. 라고 아무튼 처벌은 나중에 다 공부합니다. 다 맞아서 오 번이 정답입니다. 이십일 번 사무소 개설 등록 자 틀린 거죠. 일 번 금고 이상형의 집행유예 받고 그 유예기간이 만료된 날로부터 이 유튜브, 유튜브 이 년이 지나지 아니한 자 결격사유라 사무소 등록할 수 없습니다. 자, 이 번은 협회가 아니라 등록관청이죠. 등록관청은 매월 중개사무소 등록에 관한 사항을 중개사무소 등록 통지서에 대하여 다음날 십 일까지 협회에 통보하죠. 십 일을 맞았죠. 협회에 통보합니다. 그러니까 등록관청이 누구한테? 협회에 통보한다. 협회가 통계를 뽑으라고 협회에게 통보해줍니다. 정답이 이 번입니다. 삼 번 외국에 주된 영업소를 둔 법인, 속칭 외국법인. 외국법인의 경우에 상법상 외국회사 규정에 따른 영업소 등기증명서를 제출해야 되죠. 사 번 개설등록 신청받은 등록관청은 개공의 종별에 따라 구분하여 등록을 하고 등록 신청 받은 날로부터 칠 일, 칠 일 이내에 등록 신청인에게 이게 서면이죠. 서면으로 통지해줍니다. 오 번 공인중개사인 개업공인사가 개인 사무소죠. 근데 법인으로 바꾸네요. 법인인 개공으로 업무를 하고자 아, 종별을 변경하죠. 그럼 등록 신청서 다시 제출해야 되죠. 신규 등록해야 되죠. 이때 종전 등록증은 반납해야 되죠. 등록증 두 개 있으면 안 됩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이십이 번 법령상 개설 등록 및 등록 결격 사유 설명 틀린 거죠. 일 번 개업공인사는 다른 개공의 중개보존 될 수 없죠. 개공이 쪽팔리게 보존되면 될까요? 안 되죠. 개공도 이중소속 금지입니다. 정답이 쉽네요. 일 번입니다. 이 번 피성년 후견인은 제한능력자라 사무소 개설 등록할 수 없습니다. 삼 번 공인중개사 가로 열고 소공제입니다. 법인 또는 법인이 아닌 자는 사무소 등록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사무소 등록 신청은 공인중개사와 법인만 가능하죠. 소공은 이중소속 금지 때문에 등록할 수 없습니다. 사 번 자본금이 삼천만 원이죠. 오천만 원 이상이 되죠. 삼천만 원인 상법상 회사는 다른 법률 규정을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 사무소 등록할 수 없습니다. 오천만 원 이상이 되죠.
오 번 유튜브. 금고 이상 형의 집행유예 유예받고 그 유예기간이 만료된 날로부터 투투 이 년이 지나지 아니한 자는 결격사유라 중개업 종사할 수 없죠. 소공 될 수 없죠. 보조원도 될 수 없고 사무소 등록할 수 없습니다. 유튜브죠. 정답은 일 번 쉬운 데 있었습니다. 네, 교재 두 권 구입하시면 강의는 무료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 합격서 이론서와 기출문제집 두 권입니다. 두 권을 동시 구입하시면 할인 혜택 드려요. 구입하실 분은 다음 사항을 참고해주세요. 네 가지 핸드폰 문자로 꼭 적어주세요. 교재 이름도 꼭 적어주세요. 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